먼저 오늘 해볼 거는 무한의 계단 업데이트인데요. 일단 제가 업데이트는 아직 안 해놓은 상태여서 업데이트를 먼저 하고 한번 볼게요. 구글 플레이 포인트 이벤트라는 게 있고 퀴즈 이벤트 별게 있구나. Go go! 먼저 업데이트부터 볼게요. 공지사항, 아, 여기 있다. 구글 플레이 포인트 이벤트. 마지막 포인트를 전달하기 위해 지피피 요원이 계단을 오르면 외치는 이름은 무엇일까요? 영상은 유월 십팔일 오전 열 시에 공개. 오전 열 시? 지났잖아. 천국의 계단, 천국 꽁으로 얻어먹는 천국의 계단이에요? 영상은 안 봤지만 <laughs> 네, 이렇게 퀴즈를 천국의 계단이라 정답을 입력하면 사부라는 캐릭터로 주네요. 오리너구리 육천 골드로 구매 가능하고요. 야자수도 똑같습니다. 야자수 그리고 오리너구리. 됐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부 캐릭터랑 같이 딱 오리너구리랑 야자수. 이거 약간 정글하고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지팡이를 짚고 올라가시는데 그냥 앞으로 삐죽삐죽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톡 쏘는? 아, 스피드 같은 걸 내기 힘들 것 같아요. 스피드 같은 걸 내기에는 아, 힘들어 보이는 그런 캐릭터. 그렇다고 합니다. 멋지게 떨어지시네. 그래서 이런 사부 캐릭터가 있고 말씀해 주셨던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진짜 따로 있다고? 사용. 어? 아, 여기서 따로 살 수 있는 거구나. 오, 그러면은 제가 팔십 포인트가 있으니까 이게 천 원에 오 포인트잖아요. 그럼 제가 사천 원을 현질해야 된다는 건데 딱 여기에 사천 원이 있네? 됐다. 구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오십 포인트를 얻었으니까 이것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로봇이라는데 백 포인트거든요?
오케이. 이겠지? 됐다. 구글 플레이 포인트 사용 완료. 안드로이드 로봇. 아, 얘 캐릭터네요? 오. 한번 얘도 플레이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구글 플레이 택배 상자랑 뭔가를 메고 있는데 우주복? 비슷한, 비슷하고 그리고 부스터가 나쁘지 않아요. 저 정도면은 튀지도 않고 크기도 되게 작은 편이어서 캐릭터가 그냥 우주복을 입고 구글 플레이 포인트 상자를 들고 있는 그런 캐릭터네요. 뭐 포인트 어디다 쓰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백 포인트면 천 원이어가지고 천 점 정도 간 다음에 황제 메달 따주고 어떻게 죽는지도 볼게요. 딱 천에서요? 알겠습니다. 어? 못할 수도 있지. 팔, 구백구십구, 칠, 팔, 천. 떨어질 때는 그냥 고개만 이쪽 화면으로 까딱하고 떨어지는 게 전부인데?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무한의 계단 신규 업데이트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안드로이드 로봇 펫들 노가다 하시면 되겠고, 천국의 계단 입력하셔서 얻으시길 바래요.